한 번 더 볼 거예요? 그만 볼 거예요? 그만 볼 거예요? 음.
찾아.
어, 다섯 밤 자고 갈 거예요? 누구랑 갈 거예요?
아빠.
아빠랑 갈 거예요?
엄마.
엄마도 같이 갈 거예요? 와, 스티커도 붙여놨네.
엄마.
와, 이게 사, 이 아기상어가 많이 붙어있네.
응,
아기상어가 많이 붙어있어요.
응, 응.
응, 거기도 찍어요?
아.
우와, 와, 쭈쭈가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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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누, 셔누. 어, 어, 셔누야. 아. 어.
아버님 것도 우리 먹는 거 똑같이 해? 아니면은
똑같이.
혹시 그냥 안 드시는 아, 혹시 그냥 물어봐.
아빠, 이름이 뭐야 그 밥은?
응?
이거 그냥 간, 간 한 밥, 간.
간밥이야?
어. 간 된밥.
응.
간된밥 거기다가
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돈가스.
돈가스.
응.
계란, 아니, 여기 위에 계란.
뭐야? 죽만 넣어 그냥?
알았어, 알았어요. 하라, 아, 저, 선우 하지 말까요?
아, 그건 너가 작살내니까 더블.
아, 뭘 잡, 작살이야. 내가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 아까.
에?
내가 해주면 좀 먹을?
빠워?
어? 그 빠방 타고 여행 갈 거예요?
응.
아, 아, 그, 그거 타고 버스 타고 가방 그거 가지고 가면 되겠네요.
응.
네.
아빠 밥, 밥 어떻게 하시겠어요? 밥은 있고.
아니, 밥하고 그 국 있잖아. 그거 국 먹으면 되지. 우와, 주주 가방이 너무 멋있네. 우와, 이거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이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와, 이 뽀로로랑 같이 여행 간다고? 와, 좋겠네.
금방 먹더라.
선우 데리고 갈 거예요?
난 그거 소리야.
어? 오빠 데리고 갈 거예요? 어, 오빠 그럼 빨리 오라고 그래야 되겠네.
오빠.
오빠 이것 버스 타고 놀러 가게 빨리 와. 그래야 되겠네.
또
계란.
어, 오빠도 같이 갈 거예요? 네.
계란, 계란, 계란. 계란이 없는 삶은 계란이 아니.
어.